13절로 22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창세기 6장 13절로 22절에 있는 말씀을요, 한 절씩 교독해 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13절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하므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네가 만들 방주는 이러하니 그 길이는 300규빗, 너비는 50규빗, 높이는 30규빗이라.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너는 먹을 모든 양식을 네게로 가져다가 저축하라. 이것이 너와 그들의 먹을 것이 되리라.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아멘. 한번 인사할까요? 하나님의 은혜가 당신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당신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한 번 더 하나님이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당신에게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모든 사람이 똑같이 행동하는 곳에서 자기만 다르게 행동한다고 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비록 그 일이 옳다라고 하는 행동이라 할지라도요, 다른 사람의 시선 때문에 움츠러들 수밖에 없습니다. 몇 해 전에 EBS 방송에서 실험을 했습니다. 3명 이상 그 다수에 따른 반응 시험을 했는데 내용은 이렇습니다. 그 대학교 강의실이 있는데 대학생 혼자서 강의실에서 공부를 합니다. 그때 밖에서요, 그 강의실 쪽으로 연기를 집어넣습니다. 그러니까 대학생 혼자서 공부하다가 갑자기 연기가 들어오니까 그 연기를 보고 10초 이내에 반응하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다른 시험을 합니다. 한 5명 정도 있을 때 어떤 반응을 할까였는데 5명 중에 4명은 이게 연기를 집어넣을 거다, 이런 걸 먼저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 명은 그걸 몰랐습니다. 그리고 이제 5명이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밖에서 연기를 집어넣습니다. 그러니까 그 연기를 보고선 모르는 친구는 연기가 들어오네? 이렇게 반응을 하는데 다른 네 사람은 연기를 하는 거죠. 그냥 계속 연기가 들어와도 공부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연기가 들어오니까 뛰쳐나가야 되는데 어라? 네 사람이 공부하고 있네? 그러면서 안 나갑니다. 1분이 연기는 계속 들어오는데 1분이 지나도 네 사람은 계속 공부하니까 안 나갑니다. 그러다가 한 2분이 되니까 이 친구가 나오더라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10초였습니다. 그런데 나중에는 2분 걸려서 나온 거죠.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이 반응을 하지 않으니까 나만 너무 과민하게 반응하는 것인가 하고선 주저앉았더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큰 참사 중에 대구 지하철 사건도 또 세월호 사건도 이런 영향들이 있습니다. 그 대구 지하철 사건을 보면 그 연기가 나는데도요, 사람들이 다 앉아 있으니까 그냥 가만히 앉아서 기다리는 그런 안타까운 영상을 본 것 같아요. 소돔과 고모라에 살고 있었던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가정도 비슷했습니다. 베드로후서 2장 7절로 8절에 보니까요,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로 말미암아 고통당하는 의로운 롯을 건지셨으니 이는 이 의인이 그들 중에 거하며 날마다 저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함이라. 아멘. 베드로는요, 이 롯이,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소돔과 고모라 땅에 살 때에 믿음으로 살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불법한 자들 한가운데 있다 보니까 그 마음이 영혼이 상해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뛰쳐 나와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도 이 아브라함의 조카 롯은 거기 머물러 있었습니다. 나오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은 천사가, 두 명의 천사가 한 손씩 롯의 네 식구를 데리고 나옵니다. 절대 뒤돌아보지 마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롯의 처가 뒤돌아보다 뭐가 됐을까요? 소금 기둥이 됐습니다. 궁금증 때문에 무슨 구경거리가 뭐 생겼나? 그래서 쳐다본 게 아니죠.
거기다가 두고 온 그 재산, 재물, 네가 좋아하는 것들 때문에 뒤돌아보다가 그렇게 된 거였습니다. 그러니 정말 그것을 뿌리치고 나오지 못했던 롯의 안타까움이죠. 노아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온 세상이 죄악이 가득했고요, 사람들의 계획이 악했습니다. 이제 믿음의 사람들마저 세속화되고 말았습니다. 믿음을 헌신짝 마냥 저버립니다. 하나님 말씀을 떠났죠. 세상을 심판하신 하나님의 기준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세상 사람들의 죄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의 죄를 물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돔과 고모라도 마찬가지고요. 정말 이 노아 시대에도 하나님의 자녀들이 정신 차리고 제대로만 살았더라면 그런 심판이 임하지 않았을 수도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 세상 속에서 노아는 믿음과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임재 속에 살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에게 방주를 통하여서 노아의 여덟 식구를 보존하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 노아가 살았던 시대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요, 여기 한번 성경을 한번 볼까요? 12절 한번 봅시다. 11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그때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아멘. 부패했다. 그 말은 상했다, 오염됐다, 변질됐다라는 것입니다. 겉모양은 괜찮아 보이는데 속이 부패한 겁니다. 요런 장마철에 과일 같은 거 많이 낭패당하잖아요. 자두 맛있게 생겼는데 먹어보면 아주 물통 그냥 물만 나는 것도 있고, 수박이 막 겉은 좋은데 메론이 좋은데 속에는 썩어서 부패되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이것을 같은 의미로 보면 됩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이 없습니다. 살아있는 자 같으나 실상은 죽은 자입니다. 이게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사데교회와 같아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경건의 모양만이 아니라 경건의 능력까지 갖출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필요합니다.
경건의 모양만 있으면 안 됩니다. 입만 무성하면 안 됩니다. 열매가 있어야 됩니다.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부패한 영혼, 마치 하인 맞은 영혼과 같았더라는 것입니다. 여기 보면 포악이라는 단어는요, 강도, 살인, 약탈, 강간을 일삼는 무법천지입니다. 하나님의 질서를 파괴하는 일들인데요. 이제는 부패는 겉모양은 괜찮았는데 포악이라고 하는 것은 겉모양마저도 하나님의 형상을 찾아볼 수가 없는 시대가 이런 시대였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로 가득 찬 세상 속에서 믿음으로 산다라고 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온통 어두운데요, 그 빛이 하나 비추고 있다면 모든 어둠에 미움을 받습니다. 모든 어둠에 경계를 받게 되는 거죠. 요한복음 3장 20절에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사람들이 어둠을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 빛으로 나오면 자기의 죄가 드러나기 때문에 어둠 속에 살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죄도 그렇습니다. 어둠 속에서 죄를 많이 짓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은 어둠에 속한 사람들이 결국 죽이고 만 것이었습니다. 오늘 노아가 살았던 때 역시 노아를 사람들은 조롱합니다. 비웃습니다. 위협을 했습니다. 하지만 노아의 가족들은요, 그 사람들의 말에 행동에 연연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방주를 만들었죠. 시편 27편 1절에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오늘 이 다윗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빛인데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겠는가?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겠는가? 하나님은 내 편이시라. 아멘. 노아는 그렇게 방주를 짓게 됩니다. 120년 동안 지었는데요. 성경 한번 보겠습니다. 14절로 17절입니다. 14절로 17절 읽어봅시다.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네가 만들 방주는 이러하니 그 길이는 300규빗, 너비는 50규빗, 높이는 30규빗이라.
거기에 창을 내되 위에서부터 한 규빗에 내고 그 문은 옆으로 내고 상중하 3층으로 할지니라. 아멘. 아멘. 이 방주의 재원은 이렇습니다. 길이가 137m, 높이가 14m, 너비가 23m입니다. 약 2만 톤 되는 어마어마하게 큰 배였습니다. 그런데 이 배를 8 식구가 만든 거였습니다. 이거는 미치지 않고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사람들은 다 미쳤다고 그랬습니다. 비도 안 오는데 배를 만드는데 산꼭대기에 만든다. 바다에 만들어야지. 이런 미친 사람. 그런 미쳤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근데 성경에 보니까요, 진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은혜에 사로잡히면 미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미치더라고요. 아니, 다니엘의 세 친구 보세요. 그 우상 앞에 절하지 않으면 풀무불 속에 들어간대요. 던져버린대요. 그런데 던져도 좋다, 난 하나님 믿겠다. 미친 거잖아요. 미쳤잖아요. 다니엘 보세요. 30일 동안 왕 외에는 누구에게도 절하지 말라. 그러면 사자굴 속에 던지겠다. 기도하잖아요. 해오던 대로. 미친 거죠. 미쳤어요. 성경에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한 사람들 보면 미쳤더라고요. 미쳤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손가락질합니다. 융통성이 부족하다고 그럽니다. 좀 한 달 동안 기도하지 말라면 속으로 기도하면 되지, 문 닫고 기도하면 되지, 집에서 말고 집무실에서 기도하면 되지, 이럴 수 있잖아요. 어찌 보면 정말 융통성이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요, 진짜 하나님 앞에 미치니까 다른 사람 신경 안 써요. 하나님만 바라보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정말 위험한 사람이 있습니다. 어설프게 미친 사람이 정말 위험해요. 절반은 미치고 절반은 제정신이에요. 그러면요, 일을 하다가도 이게 부끄러운 거예요. 창피한 거예요. 쑥스러워서 할 수가 없어요. 근데 미친 사람 보세요. 전혀 다른 사람 신경 쓰지 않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할 때도 미쳤습니다. 자기 힘과 열정으로 한 게 아니었습니다. 고린도전서 9장 16절에 보니까요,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으면 내가 부득불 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아멘. 하나님께 미쳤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을 힘써 전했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무엇에 미쳐 살아가십니까? 미쳤다고 하면 기분 나쁠지 모르겠지만요, 여러분 잠잘 때, 깰 때, 또 가만히 멍 때리고 있을 때 늘 생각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이게 우리의 관심사인데요. 며칠 동안 우리 집사님과 함께 여기 지붕을 이렇게 보수하면서 이제 그 배관도 보면서 가다가 길에 보면 이 집 배관은 어떻게 배관을 빼놨나? 집은 어떻게 해놨나? 그것만 보이더라고요. 그것만 보여요. 내 관심사가 그거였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 하고 나니까 이제 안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내 관심사가 눈에 보이는 게 마찬가지인데, 여러분 오늘 우리 모두의 관심사가 하나님이 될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방주를 보면 참 은혜롭습니다. 왜냐하면 이 방주에 전에도 얘기했지만 이런 방주는 세상에 없습니다. 이런 배는 세상에 없습니다. 이 배는 방향을 조종하는 키가 없었습니다. 속도를 조절하는 돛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멈추는 닻도 없었습니다. 그냥 저기 그 서해안 이렇게 가보면 멍텅구리 배라고 있어요. 새우잡이 배가 있는데 여기는 무동력선입니다. 이 배는요, 빠지처럼 만들어졌는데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그 태풍이 불잖아요. 그러면 배가 와서 이 무동력선을 끌고 가야지만이 뒤집어지지 않아요. 근데 안 끌고 오잖아요. 그러면 다 뒤집어질 수밖에 없어요. 노아의 방주가 이런 거였어요. 오른쪽 왼쪽 조종할 수가 없었어요. 빨리 가고 늦게 가고 할 수가 없었어요. 멈춰 설 수도 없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배가 노아의 방주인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그 배를 하나님이 지켜주셨거든요. 하나님이 그 배에 선장이 되셨어요. 예전에 우리 주일학교 때 많이 불렀는데, 나는 구원 열차 올라타고서, 나는 구원 방주 올라타고서 하늘 날아가지요 뚜뚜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네. 주님이 우리의 선장 되시니까. 여러분, 모세를 갈대 상자에 담아서 나일강에 띄웁니다. 얼마나 위험천만한 일인지 몰라요. 아무리 갈대 상자에 역청을 잘 발랐다 하더라도요, 이렇게 물결에 치면 뒤집어질 수 있잖아요. 그리고 어떠한 암초가 생길지 모르잖아요. 악어가 등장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모세를 담은 갈대 상자는 기가 막히게 바로의 공주가 목욕하러 오는 그 장소에 떡하니 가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손길이 가장 안전한 줄로 믿습니다. 노아의 방주는 그랬습니다. 위험천만하죠. 부실합니다. 고페르나무 잣나무로 만들었습니다. 칸을 나눴습니다. 역청으로 안팎을 코팅합니다. 출입문과 창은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거기 안에 1년치 양식을 저축합니다. 하나님이 노아를 위해서 이 방주를 만들려고 했을 때 22절 한번 보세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따라합시다. 다 준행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다 순종했더라는 겁니다. 준행했어요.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렇게 하나님 말씀대로 다 할 때 기적의 역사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요, 이 방주의 기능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이 노아를 위해서 방주를 만들라고 했는데 14절 한번 다시 봅시다. 14절 보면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뭘 만들어요? 방주를 만들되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라는 겁니다. 노아를 위해서, 노아의 가족을 위해서라면 8명 타잖아요. 그러면 137m나 되는 큰 배 만들 필요 없어요. 2만 톤이라는 그 배를 어떻게 8명이서 뭐 하려고 그렇게 큰 배 만듭니까? 그런데 너를 위해서 만들라는 거였습니다. 작은 방주도 가능할 수 있겠죠. 8 식구 딴 데 있다가 다시 오면 되니까. 그런데 이 방주 속에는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실 일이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 첫 번째는요, 18절 한번 봅시다. 18절 읽어볼까요? 그러나 노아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아멘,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노아와 언약을 세우셨습니다. 그러니까 노아의 방주는요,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는 겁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이어가도록 하는 게 노아의 방주였습니다. 달리 말하면 하나님은 노아와 구원의 언약을 이어가게 하셨습니다. 창세기 9장에 보면 하나님은 세상을 다시 홍수로 심판하지 않겠다 하며 무지개를 띄워놓으십니다. 이건 영원한 언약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언약을 지키고 순종하는 자에게 구원을 주겠다 약속하십니다. 여러분, 단순히 하나님은 노아의 8 식구들을 살리는 목적이 아니라 노아의 8 식구가 담겨져 있는 이 방주는 하나님의 약속을 담은 방주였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계속 이어져 가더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3장 15절에 말씀하셨던 그 원복음의 역사를 하나님이 이 노아를 통해서, 노아의 방주를 통해서 이어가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약속을 품고 살아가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단순히 우리가 먹고 마시고 즐기며 살아가는 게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은 이 노아의 방주를 통해서 어떤 기능을 하기를 원하냐면 보존입니다. 보존. 우리 19절, 20절을 보겠습니다. 19절, 20절 읽어볼까요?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새가 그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약속을 담았을 뿐만 아니라 생명을 보존하게 하는 기능이 노아의 방주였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노아의 8 식구만, 사람만 구원한 게 아니었습니다. 새들도 짐승들도 하나님은 보존하길 원하신 줄로 믿습니다. 무슨 말이냐? 하나님은 우리만 천국 백성 삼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우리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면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선한 행실을, 착한 행실을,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향기를 비춰주면서 그들도 하나님의 품으로 인도하는데 우리를 사용하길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나만 잘 사는 게 아니라 나를 통해서 주변을 이 생명의 풍성함으로 얻게 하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야 될 이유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지금 시대의 방주는 교회일 수 있고 가정일 수 있고 우리의 영혼일 수 있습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어가야 됩니다. 우리를 통해서 그 생명을 건져내야 됩니다. 우리가 좌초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침몰하면 안 됩니다. 노아의 방주는요, 1년 동안 그렇게 떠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너지면 물론 하나님의 약속은 사라지지 않겠지만 우리를 통해서 이어나갈 수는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믿음 안에 굳게 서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살려내야 됩니다. 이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보존케 하는 것. 오늘 그러한 사명을 잘 감당하는 믿음의 사람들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찬송 부르실까요?